야, 일단은 뭐, 씨, 이거 뭐, 이겠습니까? 그냥 이제 뭐, 장판이나 깔라고. 장판이나 깔라고. 자, 한번 와봤어요. 장판이나 깔라고. 자, 이제 뭐, 공식대로 갈게요. 공식대로. 공식대로 가겠습니다. 뭐, 이제 이거는 뭐, 이제 뭐, 비싼 돈 들이고 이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잘 나왔던 방식대로 그대로 이제 뭐 한번 해볼게요. 야, 전설 나오겠냐, 뭐 패키지에서. 그것도 이제 뭐 보너스 패키지인데. 자, 일단은 뭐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펙트는 죽이네. 야, 씨. 야, 이펙트는 죽이네. 오, 뭐야, 이거. 역시 여기서는 뭐 금빛 뭐 이딴 거 안 뜨네요. 금빛 이딴 거 안 떠. 아, 어디 보자. 이거부터 까볼게요. 이거부터. 자, 첫방. 일단 꽝. 일단 꽝이에요. 희귀라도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희귀라도 하나. 아우, 두 번째도 꽝. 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잉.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오, 그렇지. 어우, 금빛. 금빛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들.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쌍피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거. 황소가 나왔네요. 황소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일단은 뭐, 이거 뭐, 퍼런 거 하나 나왔어요. 퍼런 거 하나 나왔고, 또, 황소 하나 더. 뭐야, 이거. 궁금하네요. 한번 까보죠.
뭐야 이거 왜 안 까져? 아우, 희귀가 두 마리가 나왔네요. 희귀가 두 마리가 나왔어. 일단은 희귀 두 마리. 뭐야 이거 또 금빛인데? 이거 뭐죠 이거? 황소가 또 나왔네요 여러분들. 황소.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뭔가요 이거 여러분들? <laughs> 씨발. <laughs> 아우, 여러분들, 시간 절약했다. 돈도 아꼈고, 뭐 일단은 뭐 전설은 아니지만 영웅이 나왔네요. 예, 영웅이 나왔어요 일단은. <laughs> 그것도 디펜더 걸로. 디펜더 걸로. 잠깐만요. 이것도 살게요 제가. 지금 다이아 충전해놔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할게요. 이거 뭐죠? 자, 일단은 뭐 마지막은 꽝. 마지막은 꽝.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아니 뭐 영웅이 나왔는데 잠깐만 한번 볼까 우리? 뭐 이렇게 뭐 올라가? 어우 씨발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뭐야? 아, 참나 진짜 이거 뭐 좀 운이 좀 좋은데요 저는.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과금 많이 안 했어요. 운이 좀 따라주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응? 응. 어씨 이거 뭐야? 와, 막 올라가 뭐 이거. 어? 스탯이 막 올라가는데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진짜로. 아니 뭐 저는 이제 뭐 좀 시간을 벌었네요. 한번 어떤 건지 구경이나 해볼까요? 응? 이거 뭐 좋은 건가요? 공격력 7, 방어력 5인데? 응? 이거 뭐 좋은 거예요? 수호의 미래 예지? 공격력 7에 방어력 5. 제일 좋은 게 얼마야? 2tier구나. 2tier. 2tier 뭐 3tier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응? 아니, 아니요. 그러다가 이제 또 버서커 거 나와요. 그 줬대요. 버서커 거 나와. 싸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이거네, 이거. 이거네. 응?
이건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좀 조져볼게요. 잠깐만. 아이씨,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이거. 뭐하고 있어 이 사람. 자, 이거부터 갈까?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 이제 1% 확률이죠. 1% 확률. 1% 확률로 이제 뭐 무기형상 나오는 거예요. 영웅으로. 자, 뭐가 나올까? 이거 75 리세 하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75 리세. 75 리세. 자, 황소가 또 나왔네요. 황소. 우리 황소 한번 또 들어가 봅시다. 자, 뭐 희귀가 나올 거예요. 이거는 거진. 봐봐. 거의 뭐 희귀가 나와요. 이거는. 응? 패키지를 그 뭐야, 이거 보시면은 이거 이제 산게 이제 강인한 공격증표 있잖아요. 응? 강인한 공격증표. 이거 이제 뭐 컬렉 이거 해야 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뭐 싸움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컬렉 해야 되니까 이것만 구매를 했어요. 이것만 구매를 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싸. 너무 비싸 가지고 이거는 구매를 안 했고, 자, 일단 뭐 마지막으로, 응? 뭐 이거 한번 더 까고 뭐 이제 뭐 저도 뭐 싸우러 가든가 뭐 어쩌든가 하러 갈게요. 자, 3, 2, 1. 아유, 꽝이네요. 꽝. 아쉽지만 꽝. 오, 뭐야 이거. 좋아, 좋아, 좋아. 합성 조직게요. 합성. 합성 조져야 되잖아 이제. 합성 한번 조지겠습니다. 예, 10만원 과금하고 용 모은 거니까 뭐, 저는 좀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나쁘지 않은 결과가 아니죠. 존나 잘 된 거예요. 진짜로. 음? 근데 합성에서 이제 뭐 하나도 안 뜬다. 응? 님들. 합성에서 이제 뭐 그 저기 희귀가 하나도 안 나오네. 응? 희귀 나오나? 안 나와. 보유 효과는 이제 뭐 이거, 응? 방어력 1 제외하고는 뭐 다 했네요. 뭐 그거까지는. 응? 그거까지는 다 했어. 자, 이거는 제가 확정을 그냥 하는 게 제가 봤을 땐 나을 것 같아요. 확정을. 왜냐면은 이거 지금 디펜더 거가 나왔는데, 응? 디펜더 거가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지금 뭐 보스한테 받는 데미지 감소 3%인데, 보스한테 이제 받는 데미지 감소 3%인데 이거 이제 또 괜히 깊어질 수도 있어요. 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보자. 외형 바로 적용. 뭐야 이거? 오른 거야 만 거야 이거? 어? 뭐야? 아, 착용. 야, 전투력이 뭐 435가 올라버려? 어? 아, 뭐 일단은 뭐 그냥 그닥 노력 없이 4만 투력을 찍었네요. 어? 그닥 노력 없이. 아니 근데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또 괜히 또 이제 뭐 씨발 버섯 꺾어 나오고 이제 뭐 어쩌고 하고 그러면은 뭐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확정을 했습니다. 네, 그닥 뭐 노력 없이 그냥 4만을 찍어 버렸네요. 공격하는 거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씨발 이쁘나 이게? 이뻐? 응? 아, 참 이게 이쁜지 모르겠어 나는. 이거 뭐 이거 장난감 칼 같지 않아요? 그냥? 아, 날 것이랑 어울려요? 날 것이랑? 아니 아니에요. 아, 그거 좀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가 좀 있으신데 아닙니다. 이거 뭐야 이거 버그예요? 야, 이것도 뭐야 이거 잔상 버그야? <laughs> 씨발. <laughs> 예, 잔상 버그가 또 있나봐요. 잔상 버그가. 음? 아우 까비. 자, 스턴 한 번만. 그렇지. 효과 이거 뭐 보스한테 뭐 데미지 감소인데 뭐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별로 안 좋은 거. 근데 이제 또 뭐 제법 했는데 막 버섯 꺾어 나오고 이제 막 그러면은 또 이제 뭐 깊어질 것 같아갖고 그냥 확정했다. 처음 이제 뭐 나온 거고 하니까. 어차피 이제 영웅 같은 경우에는 또 나와요, 여러분들. 또 나와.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다이 안 들어오냐?